민족의 대명절 추석을 앞두고 지난 주말 태풍 산바로 인해 시름에 빠져있는 피해 지역 복구에 그룹 임직원들의 자발적인 봉사활동이 이어졌습니다. 김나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태풍 피해 지역 인근 사업장에 근무하는 임직원들로 구성된 한화사회봉사단 300명은 최근 발생한 태풍 산바로 인한 피해가 심각한 경남 창원과 진주, 경북 경주와 성주, 전남 여수 등을 찾아 자원봉사활동을 벌였습니다. 이번 자원봉사활동은 태풍 피해 해당 지자체의 복구 요청 지역을 위주로 쓰러진 벼 세우기, 비닐하우스 철거, 농경지 복구와 침수 가옥 정리 등을 돕고 소독 방역 작업도 함께 실시했습니다. 또한 같은 날에 호남 지역 사업장 임직원들과 여수 지역 사회봉사단체로 구성된 호남봉사단은 여수시 화양면 창모리의 독거노인 가정을 찾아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그룹 임직원 1,300명은 지난 8월 말에도 태풍 덴빈과 볼라벤으로 인한 피해가 심각했던 전국 30곳을 찾아 복구에 힘을 쏟은 바 있습니다. HBC 뉴스 김나영입니다.